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추피가 아빠와 다퉜어요. 아빠, 자전거 타고 싶어요. 아직은 안 돼, 추피야. 조금만 기다려주겠니? 자전거 뒤에 바구니를 달아야 한단다. 아빠, 다 됐어요? 잠깐만, 추피야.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. 조금만 더 기다려줄래? 추피는 기다릴 수가 없었어요. 아빠, 빨리요. 그럼 아빠 좀 도와주겠니? 저기 나사 하나만 집어줄래? 아빠, 여기 있어요. 아, 추피야, 아빠가 나사 하나 달라고 했잖아. 공구 상자를 통째로 다 가져오면 어쩌니? 아빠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. 추피는 많이 속상했어요. 아빠, 그러면 언제 탈 수 있는 거예요? 추피야, 조금만 기다리라고 했지? 자꾸 그러면 아빠 화낸다. 아빠 나빠! 추피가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. 미안, 추피야. 널 야단치려 한 게 아니야. 이것 보렴. 거의 다 됐단다. 하지만 추피는 화가 나서 휙 돌아서며 아빠에게 소리쳤어요. 엄마한테 갈래요. 엄마는 아빠처럼 화내지 않아요. 토라진 추피는 집 앞에 앉아 투덜거렸어요. 아빠 미워. 나는 아빠를 도와줘서 자전거를 빨리 타고 싶었단 말이야. 그냥 두두랑 여기 있을래. 그때 아빠가 추피를 불렀어요. 추피야, 자전거 다 고쳤다. 빨리 와서 보렴. 신이 난 추피는 아빠한테 달려갔어요. 이제 추피는 화나지 않아요. 아빠는 두두를 바구니 안에 넣어줬어요. 자, 이제 자전거 타고 두두랑 실컷 놀다 오렴. 아빠, 내 자전거 멋져요. 고마워요. 우리 아빠가 최고예요. 말이랑글이랑 친구들, 우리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